필리핀에서 선교하고 계신 윤여일 선교사님의 편지입니다. 필리핀 현지 선교지에 담당 선교사의 손길이 직접 미치지 못하는 상황, 코로나 팬데믹의 장기화로 선교지 곳곳에 피치 못하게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느낍니다. 바로 선교사님들이 눈물로 기도로 양육하고 훈련시킨 현지 사역자들을 통해서 말이죠. 필리핀 라구나 까부야오 지역에 세워진 희망 나눔 교회가 그렇습니다. 희망 나눔 선교본부의 김정환 선교사님의 부재 가운데 데이지 목사님이 현지 교회를 굳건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 상황보다 교회는 더욱 부흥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현재는 대면 예배 인원 제한으로 20여 명의 인원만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상황이지만 총 100여 명이 넘는 성도가 대면 예배가 온전히 열리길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점에는 여러 사역들을 이어갈 계획도 세워놓았다고 합니다. 본 교회도 작은 교회지만 개척교회 한 곳도 있어서 그곳도 살피고요. 상대적으로 청년들이 많은 교회라 청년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사역도 준비 중입니다. 물론 저희 CTS와 함께하는 미디어 사역도 빠질 순 없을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 한껏 웅크리고 있는 현지 선교지의 모습이지만 다시금 일어날 땐 더 크게 더 높이 일어날 주님의 비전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윤여일 선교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선교지 곳곳에서 미디어 사역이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협력하고 돕는 자를 때에 맞게 보내주시길, 방송국의 자립과 운영이 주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필리핀에서 선교하고 계신 윤여일 선교사님의 편지를 낭독한 천승이었습니다.